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웰템의 이동식 에어컨 WPC-5000P 거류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바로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의 끝판왕임. 작지만 강한 냉방 성능으로 방안 구석구석 시원하게 해주고 이동도 쉬워서 방마다 옮겨다니며 사용할 수 있어 개꿀템. 소음도 적어서 공부할 때나 자는 동안에도 전혀 방해되지 않음. 집에서 시원한 여름 보내기에 딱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웰템의 WPC-5900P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3구로 설계되어 있어서 공장이나 업소에 딱 맞는 효율성을 자랑함. 정격전압은 220V, 60Hz, 소비 전력은 2.5kW라 에너지 절약 기능도 탁월해. 산업용이라 튼튼하고 이동식이라 원하는 곳 어디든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더운 여름에도 걱정 없이 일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웰템 아이센 이동식 에어컨 WPC 5000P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자가 설치 가능한 이 에어컨은 이동형이라 방마다 옮겨다니며 시원하게 쓸 수 있음. 일반 배관형 방식이라 설치도 간단하니 더운 여름철에는 필수템이지. 물통형이라 물 문제 걱정 없고 이 정도면 어디든지 갖고 다니면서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듯. 집이든 사무실이든 어디서든 유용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